자, 화이팅 화이팅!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오, nice. 까비.
없어요.
오케이. 와, nice. 와, 까비. 야, good. 사디. 아, nice 비. Blue팀 볼. 아, 까비. 아, nice. 안 다치게. 오케이. 아, 까비. 오, nice. 오케이. 어, nice 비. 야, good 패스. 깔, 깔.
반대 반대. 센터 하나.
발 조심. 오케이. 아, nice. 아, nice 비. 오케이. 아, nice 컷. 어, good.
중앙 받아줘요.
아, nice. 오케이. 아, 까비. 저희 키퍼 체인지하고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blue팀은 삼 번님, 이제 green팀은 이 번님 들어가 있습니다.
아, 까비. Nice 디. 안 다치게 good. 오케이.
예.
아, nice. 아, 까비. Nice 비. 발조심 안 다치게. 와. 와, nice 디. 자, 화이팅, 화이팅. 아, nice, 좋아요. 와, good 패스. 까비. Nice, 좋아요. 아이, 오케이. 와, nice 비. 그래서 그린팀 볼. 와, nice. 와, good. 안 다치게 발조심. 아, 까비.
아, good.
아, nice 플레이. 아, nice. 오케이. 이 대 이. 와, nice. 아, 까비. 오케이. 까비. 저희 키퍼 체인지하고 하겠습니다. 블루팀 이 번님, 그린팀 일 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아, 플레이 플레이.
어, 까이. 블루팀 볼. 사이드에 시작하겠습니다. 어, 까비. 까비, 까비. 어, nice. Good. 마무리. 아, nice. 아, 플레이, 플레이. 와. 아, 삼 번이 nice 플레이.
아, nice 패스, nice 패스.
오케이. 와, nice 슈팅. 오케이. 아, 까비. Good. 오케이. 안 다치게. Good. 살렸다. 아, nice. 아, nice 패스. 아, 까비. Nice, 좋아요. 아, 오케이. 아, 까비. Nice 플레이. 안 다치게. Good. 오케이. 마무리. 와, nice 킥. 자, 저희 키퍼 change가 있습니다. 저희 파란팀 일 번, 파란팀 일 번님, 그 다음에 그린팀은 구 번님 들어가 있습니다. 네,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오케이.
Nice. 아, good. 플레이 플레이. 아, nice 킥. 오케이, 까비. 아, good pass 잘 봤어요. Nice. 오케이, 와, nice. 까비 까비. Nice nice, 좋아요. 어, good. 오케이, 아, 까비. 아, nice. 어, 까비 까비. 너무 좋아요. 마무리. 아, 까비. Nice keep. 안 다치게.
반대로 반대로.
Good. 오케이. 마무리. 아, 까비. 아, 까비. Nice 플레이. 아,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아, nice 디. 코너킥. 아, 마무리. 오케이, 그린팀 볼. 아, 까비. 어, nice 플레이. 오케이.
간다. 일어나. 오케이.
아, good. 반대. 아, nice. 와. 오케이. 와. 아, nice 플레이. 저희 키퍼 change가 있습니다. 저희 파란 팀 팔 번님, 그 다음에 그린팀도 팔 번님 들어가 있습니다.
뛰는 게 안 돼. 못 뛰어.
네, 플레이 하시는 플레이. 화이팅 화이팅.
아, nice. 어, good. 마무리. 오케이. 아, 깔끔했다. Nice. 오케이, nice 플레이. 와, nice. 오케이, 와. 오케이. 와. 아, nice, nice.
간다.
오, good. 오케이. 마무리. 가까이. 아, good 수비. 바로 코너킥 하겠습니다. 코너킥.
아, 가슴 졸라 했지.
와, nice. 오케이. 이야, 패스 봐라. 와, nice 비. 오케이, 역습. 아, nice 팅.
영 점 조절이 안 돼. 축구 안
오케이, good. 아, 아까. 야, nice. 오케이, nice 마무리. 저 이제 키퍼, 키퍼 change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칠 번님 들어가실게요. 칠 번님. 네, 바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오케이. 와, good. Nice. 가까이. 네, 코너킥 하겠습니다. 맞아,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아, good. 다치게. 오케이, good. 다시 blue팀 볼. 아, nice. 오케이. 오.
나이스 매너. 지금 좋아요. 네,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일 분! 마지막 일 분!
앞에 더 앞에 그냥 보이는데.
오케이. 아, 나이스. 오케이. 아, 까비.
오, 나이스.
와, 나이스. 마무리. 오케이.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Good. 아, 역습.
정답. 마무리.
이제 다음에 아웃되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나 내 몸을 생각하고 있어.
아, 마지막, 마지막 공격.
앞으로 뭐지?
안돼, 너무 안돼.
길어지면 못 꺾어.
Good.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와, 나이스. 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